알겠지?
예.
민요들은 크게 어렵지 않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본조 아리랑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 아리랑 아리랑 알지?
네.
이 오리지널 아리랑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무언가 새로운 아류 작품으로 나온 아리랑이라고 생각하면 돼. 뭔 얘기인지 알아?
아류 작품.
아류 작품이 뭐야? 메인 작품 말고 2본 다른 작품.
후속작?
후속작은 아니야.
패러디.
패러디도 아니고.
리메이크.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개념이 아니라 왜 본 작품이 있으면 이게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다가 사람들이, 민중들이 당시 사회적인 상황을 반영하고 심리를 반영해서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면서 완전히 다른 작품으로 뭔가 변모한 작품 정도?
음.
뭔 얘기인지 이해돼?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게, 이게 원래 아리랑은 되게 오래된 거잖아. 근데 얘는 이제 조선 후기부터 일제강점기 있지. 그때에 불리던 아리랑이라서 그때의 시대상이 여기에 좀 많이 녹아있어. 이해돼? 한번 봐볼게요. 이씨의 사촌 되지 말고. 야, 이씨, 이씨. 조선의 이씨 하면 누가 있더라?
왕.
그렇지. 왕가가 있죠. 왕.
세조.
이성계.
네.
이씨의 사촌 되지 말고, 재밌죠? 민씨의 팔촌 데려온다. 민씨? 조선에서 유명한 민씨가 누가 있더라?
황후.
명성황후.
명성황후.
어?
김유민.
민비.
민비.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는 그 조선시대의 사회상을 약간 비꼬는 건데, 민씨, 그 민비가 조선 후기에 그만큼 권세와 힘을 누렸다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왕의 사촌보다는 민씨의 사촌이 오히려 더 좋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지? 어? 당시 그 사회적 모습인 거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뛰어서 노다 가세. 자, 이해돼? 남산 밑에 장춘단 짓고, 남산은 지금 있는 서울 남산 밑에 장충단을 짓고 뭘 했냐, 우리가 신식 군대, 신식 부대를 만들어서 나라를 지키려고 했어. 근데 일본에게 우리가 나라를 지켰어, 못 지켰어? 못 지켰지. 못 지켰지. 그럼 잘 봐, 재밌어. 남산 밑에 장충단을 짓고, 여기서 장충단을 짓고 군악대는 장단에 받들어 총만한다.
원래 신식 군대를 지었으면 거기서 뭐 해야 돼? 전쟁을 해야 되지. 근데 그거 지어놓고 군악대가 뭐야?
군에서 그냥 없어.
아, 이게 군대 가면 아까 군대 얘기 연속인데 키 크고 잘생기고 아끼다 보면 다 뽑아서 군악대 연주하는 애들 이런 걸 뽑아가.
네.
야, 전쟁을 안 하고 군악대는 거기서 받들어 총만 한대. 어? 뭔 말인지 이해돼?
네.
그럼 야, 신식 군대를 지었으면 나가서 전쟁도 하고 싸워야 되는데 싸우지는 않고 지금 여기서 연주하고 받들어 총 연습만 하는 걸 지금 풍자하고 싶은 거야. 이해되죠?
네.
밭은 헐려 신작로 되고, 야, 신작로가 니네 일본이 우기는 것 중에 우기는 건 아니야. 맞아. 일본이 우리나라 침략하고 우리 조선의 근대화에 힘을 써줬다라고 얘기하는데 일본이 막 우리나라 비포장도로에 도로 깔아주고 이런 거 있지? 새로 생긴 도로를 신작로라 그래. 그럼 이거야, 봐봐. 내가 밭을 뺏겨. 그래서 일본의 도로가 만들어졌고 집은 헐려 정거장 됐네. 이해되죠? 그럼 농민들이 이거는 터전을 잃는 모습이겠지? 훨씬 쉽지. 아까보다 유상가보다.
네.
말깨나 하는 놈은 재판소 가고. 야, 말 좀 하는 놈은 재판소 간다는 게 뭔 얘기냐?
법관이나
불평하는 친구.
아니지.
잡혀가거나 선동.
아니지. 여기서 똑똑하거나 저항의식이 있는 애들은 다 잡혀 들어간다 이런 뜻이야.
저항?
잡혀들어간다.
이해돼? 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네.
이런 놈 다 잡혀간다 이거야. 일깨나 하는 놈은 공동상 간다. 여기서 공동상은 공동묘지거든. 이 공동묘지는 여러분들 우리 옛날에 그거 배우지 않았나? 뭐 갑자기 제목이 기억이 안 나고 배안에서 일본 놈이랑 조선 놈이랑 얘기하는 거 그거 뭐야? 원래 원 제목은 묘지고 만세전.
아, 아, 나,
만세전 배웠지? 만세전의 주된 내용도 원래 거기는 생략되어 있는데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개인 묘지를 못 쓰게 만들고 나중에 다 우리나라 사람들 죽으면 공동묘지로 묻어라 이런 얘기가 있었어. 이런 정책을 펼친 적이 있어서. 왜? 조선 땅 조금이라도 더 차지하기 위해서. 뭔 얘기인지 알아? 그러니까 일개나 하는 놈은 공동상, 공동묘지로 간다. 자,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와, 위에는 전형적인 아리랑의 내용이 아닌데 여기서는 이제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이거 알지 이거?
네.
우리 전통의 아리랑 내용이 나와 있네요. 맞아? 보편적인 가사가 나와 있고요. 자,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와요. 삼천리 강산에 풍년이 와요. 이것도 전통적인 아리랑의 모습이죠? 맞아? 얼마나 쉽냐? 다음에 신고상타령. 니네 신고산이 우르르 <laughs> 모르지 이 노래?
처음 들어봐요.
아, 처음 들어봐?
안타깝게도.
자, 여기서 신고산 타령은 뭘 얘기하는 작품이냐면은 조선의 근대화. 철길이 제일 먼저 생기고, 철길이 먼저 제일 생기고 그 지방 사람들이 그 기차를 타고 농촌을 버리고 이주하는 그 조선의 근대화의 모습들 있지? 맞아? 그거에 대해 노래한 작품. 이것도 별로 안 어려워. 근데 지명 이름이 많이 나와. 그 지명만 우리가 주의해서 보면 돼. 알겠죠? 보통 여러분들 학교 시험 범위에 본조아리랑 이 뒤에 아리랑 민요 같은 거는 시험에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근데 다 들어가는 학교도 있어서 하는 거야. 여기, 바로 부른 노래 있네. 신고산이. 여기서 신고산은 경원선인데 이 경원선은 서울하고 원산하고를 잇는 철도를 얘기해. 니네 왜 경부선, 호남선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오케이? 쉽게 얘기하면 경원선은 뭐 여러 가지 뭐 얘기가 많은데 청량리에서 출발해서 북한까지 가는 거야.
우와.
니네 파주 같은 데 가면 왜 철만은 달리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지? 철길 끊긴 거.
네.
맞아? 어, 있어. 야, 옛날에는 하나였으니까 여기 철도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자, 보자 다시. 자, 신고산이 우르르르 함흥차 가는 소리. 여기서 함흥으로 차가 간다는 건 기차가 간다는 얘기야. 그럼 신고산은 뭐냐면은 봐봐. 이 경원선 지역의 마을 이름이야. 알겠어? 철길이, 야 봐봐. 새로 난 철길 근처에 있는 마을 이름이라고 신고산이. 신고산이 우르르르 함흥차 가는 소리에 구고산 큰애기 밤보찜 싼다. 그럼 구고산은 뭐겠니? 이것도 마을 이름이겠지. 맞아?
네.
구고산에 사는, 이 구고산은 신고산이 형성되기 전에 구고산이래. 알았지? 큰애기 밤보찜을 싼다. 밤보찜이 뭐야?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보찜을 싼다. 그럼 뭔 얘기야? 구고산에 있는 큰 애기가 이 보찜 싸고 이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떠나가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잖아. 맞아?
네.
자, 어랑어랑 어이야 어러리럼마 어디야 어이 뭐 연신은 이건 아무 의미 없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린아이 밥 달라고 발버둥질 치는데 영감은 술만 먹고 양산도만 하는구나. 양산도는 민요야, 민요. 민요만 부르는구나. 그럼 이제 서민들이 사는 모습이지?
네.
야, 애는 밥 달라 그러는데 이 영감제는 술만 먹고 노래만 부른대. 자, 그 밑에 정드님을 다리고 산나무를 갈까? 우리 오빠 따라서 봉천차를 탈까? 야, 정드님을 데리고 산에 나무를 캐러 갈까? 우리 오빠 따라서 봉천에 가는 차를 탈까?
오케이? 그러니까 뭐 떠나갈까 뭐 이런 고민하는 거지. 내용은 없어. 바람 많은 세파에 부대끼는 이 몸, 세파는 세상의 파도, 세상살이. 언제 언제 걱정 구름 면할런가? 언제 언제 걱정 구름을 면할 수 있겠느냐? 상계굴, 상계굴은 지역 이름입니다. 이것도 신고산처럼. 큰 애기 님 오기만 기다리니 푸릇푸릇 봄배추는 봄비 오기만 기다린다. 안 어렵지?
네네.
그냥 내용 자연스럽게 읽어. 독수리 날뛰자 병아리 간곳 없고 무심한 기차 뚝 끊어지자 우리님이 간곳 없구나. 비유적이네. 봐봐. 야, 독수리가 날뛰니까 병아리가 이 독수리가 무서워서 숨어서 간 데가 없고, 맞아? 기차가 뚝 끊어지니까 우리님이 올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뭐 이 얘기지. 역시 어려운 내용 아니고요. 자, 부령청진. 부령청진은 지역 이름입니다. 가신님 돈 벌어오면 공동묘지 가신님은 언제 오나? 못 돌아오지 뭐 어떻게 와, 맞지? 못 돌아온다라는 얘기하고 있는 작품이죠. 넘겨.
마시.
자, 수습요라고 나와 있는데요. 니네 우리 EBS 고전시가 하면서 우리 이거 했었어. 여러분들 뭐 기억나냐면은 항상 탐관오리 세모치고 탐관오리가 누굴 수탈해? 백성을 수탈하지? 맞아? 이거 동그라미 치고, 그리고 대표적인 작품 뭐 탐진초녀도 있었고 산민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수습요하고요 뒤에 나와 있는 산민이 결이 같은 작품이야.
네.
알았어? 탐관오리가 백성을 괴롭힌다. 그럼 이 탐관오리가 백성을 괴롭히는 거 여러분들 가렴주구 많이 봤죠? 그 다음에 가정맹어호 혹은 가정맹호. 뭔 뜻이야? 가혹한 정치는 사나운 호랑이보다 무섭다. 오케이? 이런 탐관오리를 비판하는 작품입니다. 한번 봐볼게요. 쉬워. 밭에서 이삭 줍는 어린애들 말이, 어린애들 말이, 어린애들이 얘기한대. 온종일 이리 주워야 소코리도 안 찬대. 맞아? 그럼 뭔 얘기야? 가난하다는 얘기지?
예.
가난하다는 얘기지? 자, 봐봐. 올해는 벼 베는 솜씨가 하도 좋아. 야, 봐봐. 벼 베는 솜씨가 하도 좋으니까 밭에, 논에 벼 알이 떨어져 있겠니? 안 떨어져 있겠니? 안 떨어져 있겠지. 맞아? 볼까? 한 톨도 남김없이 관창에다 바쳤답니다. 관창은 누구냐? 관리지, 관리. 마을을 수탈하는 애겠지? 이해돼? 어려워? 쉽죠? 넘겨. 아, 니네 산민. 야, 농촌에 살면 농민이고 바다에 살면 어민이고 산에 살면 산민이지.
한비.
이 산에 막 호랑이도 나와. 무서워. 근데 얘는 왜 산에서 그 무서운데 외롭게 살아?
그 내려가면 스탈린.
내려가면 고을 관리가 호랑이보다 더 무섭거든. 안 어렵잖아. 맞지? 볼게요. 말에서 내려와 사람을 부르니 부인이 문을 열어 나와서 보고는 초가집 안으로 맞아들이고 나그네 위에 밥상을 내놓다. 여기서 나그네는 시적 화자지. 맞지? 그럼 이 부인의 따뜻한 모습이죠?
네.
바깥으로는 어디 계시오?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다오. 산밭은 너무 갈기가 뭔가 화전민이라 그러지. 산속에서 밭을 일구고 사는 사람들을 화전민이라 그러지. 밭 갈기가 너무 어려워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오. 그럼 뭐야? 힘든 삶을 살고 있다 이 얘기죠? 아니 사방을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외롭죠. 개와 닭들이 비탕에서 서성대노나 숲속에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서 나물 캐도 광주리에 못 차지요. 이해되죠? 호랑이가 많아서. 가련할손 불쌍하다. 이곳이 뭐가 좋아서 가파른 산골짜기에서 사는 게요. 좋기야 하겠지요. 저 평지 너머 평지에 가려 해도 고을 관리가 겁이 난다오. 그러면은 봐봐. 야, 외롭고 힘들고 호랑이가 있는 이 산속보다 평지에 가서 살래도 고을 관리가 겁이 나서 못 산다는 거는 고을 관리 밑에서 사는 게 더 힘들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싶은 작품이잖아. 맞아?
네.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작품. 자, 마지막 작품 어부단가. 자, 우선 봐보자. 여러분들은 봐봐. 이미 강호사시사 강호에 봄이 오니 미친놈이 절로 난다. 그 다음에 어부사시사. 왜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이어라 이어라 다 뜰어라 다 뜰어라 지국총 지국총 어사와 이거 배웠잖아.
음. 네.
맞아? 이 어부사시사는 원래 어부가라는 작품이 있어. 이 어부가의 영향을 받아서 얘가 만들어진 건데, 오케이? 이 어부가를 다시 개조해서 어부단가, 어부의 짧은 노래, 요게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다 같은 계열이야, 얘네가. 얘네가 다 같은 계열이야. 알았어? 야, 어부의 노래잖아. 어부의 노래. 그럼 어촌에서 사는 삶에 대한 즐거움이 나와 있겠죠. 이해돼요?
네.
내용 봐볼게요. 이 중에 시름 없으니 어부의 생애로다. 야, 걱정 근심 없는 게 어부의 삶이 어부의 생애로다. 안 어렵지?
네.
일여편주 저거 작은 배, 작은 배 일여편주.
작은 배를 만경파, 야 만경창파 배웠지?
네.
네. 파도.
넓은 바다와 파도, 예? 띄워놓고 인쇄 세모, 속세죠 속세. 인간 세상을 잊었거니 날 가는 줄 아는가. 날이 가는 줄 모른다는 얘기지. 이제 요 정도는 여러분들 쉽게 해석할 수 있잖아. 맞지? 그 밑에 굽어보면 천심녹수, 돌아보면 만첩청산. 야 봐봐, 야 앞으로 보면 이거고 뒤로 보면 이거야. 굽어보니까 천심녹수, 깊고 깨끗한 물. 뒤로 보니까 만첩청산, 겹겹이 푸른 산. 자연을 의미하는 거겠지? 맞아?
네.
자연을 의미하는 거겠죠?
네.
십장홍진이 세모. 야 니네 속세를 나타내는 것 중에 이런 거 있었잖아. 왜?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생이 어떠할꼬. 우리 상춘곡에.
상추.
그렇지. 홍진이 뭐라 그랬어? 붉은 먼지. 붉은 먼지가 상징하는 게 뭐야? 속세. 야, 홍진에 묻힌 분내, 붉은 먼지 속에서 사는 사람들아, 나 사는 거 어때? 나는 자연 속에 있으니까. 십장, 열겹, 홍진, 붉은 먼지. 야, 봐봐. 내 앞에 뭐? 깨끗한 물, 뒤에 푸른 산. 오케이?
네.
십장홍진이, 십장홍진, 속세의 더러운 것이 얼마나 가렸는고, 속세의 더러운 것이 이 자연 속에서 얼마나 가려졌느냐. 이해되죠? 강호에 월백하거든. 강호, 강호, 강호가 도, 강호 자연에 월백. 다리 미치니 더욱 무심하여라. 무심 배웠지?
네.
사심이 없다. 나쁜 마음이 없구나. 오케이? 그럼 봐봐. 나는 자연 깊은 곳에서 십장홍진을 멀리하고 자연을 즐기면서 사심이 없는 삶을 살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네.
맞아?
네.
그 밑에 청하에 밥을 싸고 녹류에 고기 깨어. 이거 뻔한 거 아니야? 안분지족 안빈낙도 단사표훈.
네.
청하에 밥을 싸고 봐봐. 니네 이 도시락 무슨 잎에 싼다 그랬어 보통?
아,
연잎 같은 거에 싼다 그랬잖아. 맞지?
네.
녹류에, 류가 버드나무 유자 오늘 배웠지? 니네 사극 같은 거 보면은 왜 물고기 혹은 고기 이렇게 된 짝대기 이렇게 걸어 쫙 걸어 놓잖아.
네.
맞지? 뭔지 알지?
네.
녹류에 고기를 꿰어 노적 화총에 배 메어두고야. 옛날에 우리 노화 배웠거든. 노화 갈대꽃. 갈대 깊은 곳에 배 메어두고 일반 청의미를 어느 곳이 아시라. 일반 청의미, 자연의 참된 즐거움을 어떤 사람이 알 것이냐. 야 그럼 이거야. 봐봐.
연잎에 싼 밥, 그 다음에 짝대기에 찍어놓은 고기, 배 메워주고 밥 먹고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자연 속에서. 그게 일반적 의미야. 자연 속에서 참된 의미, 즐거움. 안분지족 안민낙도. 이해돼?
네.
여러 번 했잖아, 이런 류의 작품들. 자, 수시까지도 더 했어. 자, 그 밑에 산두의 한운이 일고야. 한자를 아무리 몰라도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게 고전문학은 여러분들의 한문 실력을 묻는 게 아니야. 산두에 그냥 산에 한운, 운은 알잖아.
하늘.
운.
운.
구름이 끼고 한가로운 구름이 끼고 수중에 그렇지, 백구 갈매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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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물에. 갈매기.
자연이 한가로운 모습 보여주고 싶은 거지.
네.
무심코 사심이 없고 다정한 것은 이 두 것이로다. 뭐야? 구름하고 갈매기죠. 맞아? 일생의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 놀리로다. 물알체네, 물알체.
네.
내가 일생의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 살겠대. 자, 여기까지랑 오수랑은 조금 느낌이 달라. 봐봐. 내가 이렇게 자연을 즐기다 보니까 임금님이 걱정이 되고 정치가 걱정되는 거야. 그럼 이제 영군지정이 나오는 거지, 여기.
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야, 나 말고 똑똑한 사람이 얼마나 많어. 굳이 내가 걱정할 필요 있어?
없어.
아니, 없어. 그냥 자연을 즐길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장안을 돌아보니 장안은 이제 뭐냐? 서울이겠지?
네.
북궐이, 북궐은 궁궐이죠? 천리로다. 니네 시에서 십리백리 천리 만리 나오면 무조건 뭐다? 대상과의 거리감.
거리가.
그럼 임금과의 거리감을 표현해주고 싶은 거고. 맞아?
네.
어주에 누워인들, 어주는 배. 내가 배에 누워 있던들 잊을 틈이 있으랴. 잊은 적이 있겠느냐? 임금을 잊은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나라에 대한 걱정을 잊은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둬. 야, 근데 그냥 둬. 그건 내 시름이 아니야. 그건 내가 걱정할 게 아니야. 제세연이 없으라. 제세연 밑에 봐봐. 세상을 구한 어진 인물. 야, 그냥 둬. 그건 내 걱정이 아니고 똑똑한 사람, 나 말고도 세상을 구한 어진 인물들이 많아. 그러니까 나는 그걸 걱정할 필요가 없어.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작품이 되겠죠. 오케이?
예.
이렇게 해서 고전시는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요거 영상은 선생님이 오늘은 못 올리고 다음 달이면 웬만하면 올리려고 노력하니까 지금 니네 고전시 한 거 다 영상 있어. 알겠지?
예.
우리 다음 시간부터는 현대시 하는데 현대시는 고전시보다 조금 더 빨리 할 거고요. 어? 바라건대 보습 이거 예전에 배웠고요. 계속 봐볼까?
삼국 한주시초는 안 배웠고 님의 침묵도 배운 시고요. 모란도 배운 시고요. 쉽게 쓰여진 시도 배운 시고요. 낙화도 배운 시고요. 플라타너스도 배웠고요. 도봉은 안 배웠어. 배운 거 엄청 많지?
네. 네.
맞아? 니네가 1, 2학년 때 허투루 공부한 게 아니야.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하고.